출발할게요. 마스크는 꼭 쓰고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탑승해 계시니까 조용한 관람 부탁드릴게요.
간다, 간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얘는 어디지? 동물을 보러 왔다. 동물을 왔다.
문 열린다, 문 열린다.
오, 첫 번째 친구군요. 어떤 친구일까요?
빨리 뒤로 가줘요.
우와.
뒤로 가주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아니, 너 뒤로 가라고, 요한아.
아니, 할머니 갖고 좀.
아니, 나 여기 앉게. 자리 없거든.
첫 번째는
아니.
첫 번째는
조용히 하라고.
올 거 이제.
처음 만나는 동물은 아메리카 검정 곰입니다.
우와, 잔다, 잔다.
아메리카 검정곰은 멕시코, 캘리포니아, 알래스카 등지에 서식하는 동물로 수명은 25년에서 30년 정도 산다고 해요. 연어, 곤충, 과일, 꿀 등 월등 다제물에서 곰들을 잡식동물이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곰들도 육식동물이었다고 해요.
우와, 이거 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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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곰. 우와, 곰 봐. 와, 무서워. 엄청 나지, 이거.
1월에서 3월경에 겨울잠을 자야 되지만 동물은 먹이가 풍부하기 때문에 겨울잠을 자고 있지 않죠. 대신에 낮잠을 더 많이 잔다고 해요. 시각, 청각보다는 후각입니다. 후각으로 먹이를 찾아요. 다 잠만 자네. 일어나 좀 일어나.
안 일어났다.
일어났다.
일어나, 좀 일어나.
아까 전에 똑같은
어, 맞아. 건빵.
두 번째 동물은 호랑이인 것 같아요.
호랑이하고 사자입니다.
호랑이하고 사자.
자, 과연 이 두 싸움에 사자도 있고요.
이게 호랑이 버스지? 아니, 사자 버스인가?
호랑이.
사자 버스니까. 우와.
들어왔습니다.
호랑이. 호랑이. 저는 호랑이래. 어? 저는 호랑이래. 호랑이?
진짜 어디 있는 거지?
아니, 기다려보라고. 지금 문 열리면 갈 거야.
되시나요?
오빠 그때 엄마랑
들어갑니다.
호랑이는 벵갈 호랑이입니다. 시베리아 호랑이입니다. 호랑이가 시력은 낮에는 사람하고 비슷해요. 밤이 되면 사람 눈의 6배까지 눈이 굉장히 좋아지죠. 밤에 활동하기 적당한 눈의 조절을 갖고 있어요. 자, 돌아가서 볼게요.
여기 못 나온다 저기.
줄무늬가 보호색입니다. 줄무늬 때문에 숲속에 있을 때는 잘 안 보인다고 그래요. 자, 오른쪽도 보세요. 호랑이나 사자나 잠이 많아요. 하루에 16시간 이상을 잔다고 합니다. 참고로.
우와, 대땅 크다.
네, 있습니다. 사자 바로 가볼게요.
나 그냥 사진 안 찍을래.
네.
사자다. 와, 진짜 짱 커.
아직 안 나왔는데?
나오잖아.
아, 그러네, 그러네.
어떤 호랑이지?
몰라.
아까 전에 사자가 아니 이거 호랑이 아니야? 아까 전에가 호랑이였고 이제 사자. 아니 아까 전에 사자야. 사자야? 사자 이거 사자야. 사자네. 사자.
사자는 대부분 사냥을 암사자가 사냥을 합니다. 숫사자는 먹잇감이 클 때만 같이 사냥해요. 갈기 색깔이 검을수록 나이가 많아요. 갈기의 역할은 사자가 싸울 때 머리와 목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 앞에. 와, 저기 또 있지, 여기 앞에.
그리고 여러 마리가 같이 무리를 져서 생활하는데 보통은 고양이과 동물들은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데 사자는 무리를 져서 생활하고요. 자, 여기 철망 뒤에 있는 친구들은 태어난 지 지금 1년 됐어요. 아기 사자.
와, 진짜 크다.
1년 된 사자야.
어. 아, 찍어야겠다, 이거는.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앞에, 유나 여기 앞에. 우와. 진짜 멋있다.
자, 계속해서 초식동물 만나봅니다.
그래, 나 잘 찍었다, 이거.
어, 기린이다, 기린, 기린.
사자. 나 이거 잘 찍었다.
어.
어, 기린이다!
어, 저기 코끼리다. 길이 어디? 저기 코끼리.
자, 코끼리는 이름이 삼돌이, 나이는 29살입니다.
와, 진짜.
코끼리가 몸에 흙을 묻힌다든지 지능 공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죠.
진짜 크다.
그 이유는 살균작용과 체온 조절, 태양으로부터 피부를 보호받기 위해서 몸에 흙을 묻혀요.
총각이네.
우와.
보고 있는 코끼리는 아시아 코끼리고요. 코끼리는 야생동물 중에서 굉장히 오래 살죠.
유나 앞에 기린이다, 앞에.
수명이 60에서 70년까지 산다고요.
어, 저기 또 뭐 있어?
저기 코뿔소 있는데? 저기 코뿔소 있는데?
어?
저기 코뿔소 같은 거 있는데?
기린도 있고.
낙타 아니야?
아니, 코뿔소 같은데?
기린은 목만 긴 것이 아니고 최대 길어요. 최고 길이가 40cm 이상입니다. 야생에서는 물을 먹지 않고 이슬만 먹고도 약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견뎌낼 수가 있어요. 목뼈가 사람하고 똑같은 7마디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기린 비싸요. 한 마리에 1억 5천에서 2억 정도 합니다.
예, 안녕.
아, 낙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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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타.
낙타가 이렇게 커요?
낙타는 쌍복낙타와 단복낙타인데 쌍복낙타가 추위에 좀 더 강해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도 낙타예요. 과나코. 라마하고 똑같은데 이름은 좀 다르고요. 우리나라에 있는 친구들은 일런드라고 하는 속과동물입니다. 예전에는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가축으로 많이 길렀었고 지금은 흔하게 볼 수가 없어요.
우와, 사냥이다!
얼룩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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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
어려운 말, 얼룩말, 얼룩말. 사자 얼굴이나 터트리는 애.
얼룩말이다. 얼룩말이다. 얼룩말이.
어, 타조다, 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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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얼룩말은 무늬가 다 달라요. 태어날 때부터 사람의 지문처럼 무늬가 다 다릅니다. 맹수들이 볼 때는 얼룩말이 여러 마리 있으면은 큰 동물로 착각을 합니다. 사냥하는 메롱이라고 하고요. 타조는 달리기 빠른 건 다들 아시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 눈도 좋아요. 시력이 25예요.
햇빛 때문에 그래. 시력이.
4초까지 보여요. 타조의 달리기는 시속 90km까지 측정될 정도로 빠르답니다. 검정색이 암컷이에요.
끝났어, 끝났어. 벌써 끝났어.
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나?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 끝나?
한 번 더. 사자는.